Worlds 2023 챔피언 T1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정말 흥미진진하고 압도적이었던 대결이 펼쳐졌던 결승전의 영광의 우승자는 바로 T1이었습니다. 이 T1 선수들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먼저 제우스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우스 선수 역시 국대 탑입니다. 오늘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는데요. 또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작년부터 올해까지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고 시련도 많이 겪었는데 이렇게 결국에 롤드컵 우승 한번 하니까 되게 다 보답받는 기분이고 눈물 날 줄 알았는데 딱 눈물까지는 안 나네요.
그래요? 아마 또 우승을 예상할 수 있어서 그렇지 않았을까 조심스레 짐작을 해봅니다. 오늘 더샤이를 상대로 한 게임 직접 상대해보니까 어떠셨나요?
일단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많은 경기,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안 떨고 잘 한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네, 행복합니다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제우스 선수 아시안게임 금메달에 이어서 이제 월즈 우승까지 거머쥐게 되셨습니다. 선수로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?
일단 올해는 제가 많은 성과를 이루긴 했지만 앞으로의 연도를 봤을 때 이제 더욱더 다른 선수들도 강해질 거기 때문에 딱 저는 이제 오늘까지만 세계 최고의 탑으로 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도전자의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와! 오늘 정말 월즈에서 탑의 신이었는데 내일부터 다시 도전자의 마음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겸손한 제우스 선수였습니다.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